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조현.
김혜선입니다.
저희는 2009년에 런던에서 함께 공부하면서 작업을 하게 되다가 지금 현재까지 계속 서울을 베이스로 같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제 handcraft와 사진 그리고 디지털 매체를 이렇게 혼합 결합해서 만든 이제 참신하고 실험적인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 독립 애니메이터들입니다. 네.
2010년도 사랑의 기원이라는 작품을 할 당시 임조현 감독님이 저에게 공동 연출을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작품의 그런 컨셉과 제작 기법을 보고 상당히 관심과 그런 흥미가 있어서 같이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딱 세 가지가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첫째는 스토리고, 둘째도 스토리고, 셋째도 스토리입니다. 좋은 스토리는 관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주는 것 같고, 또 좋은 스토리는 그 영화를 보고 나서 관객들에게 생각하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영화 작업을 할 때 좋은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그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였습니다.
저희가 오늘 전시하게 된 작품은요, 플라톤의 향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제 헤드윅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 중에 이제 The Origin of Love라는 사운드 트랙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영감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특히 태초의 인간의 형태가 남자, 남자, 여자, 여자, 그리고 남자, 여자의 형태로 이렇게 존재하였던 그런 픽션적인 이야기에 이제 많이 이렇게 그런 아이디어에 사로잡히게 되었었고, 그리고 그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상징적 등이 붙을 수 있는 상징적인 캐릭터를 디자인하여서 이야기를 끌어가도록 하는데 초점을 두었어요. 그리고 이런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스토리이기도 하지만 감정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중점을 둔 부분은 인형의 이제 실제 사람의 눈을 이렇게 합성을 하여 가지고 캐릭터의 감정을 많이 표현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였습니다. 네.
프랑스 독립 CF 감독이자 독립영화 감독인 제레미 클레핀을 제 롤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작업 스타일과 그런 연출하는 그런 방향들이 제가 상당히 좋아하고, 그의 작품 중에 2008년도 91cm라는 작품이 지금 저희가 만든 사랑의 기원이라는 작품에 많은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예, 지금 저희가 완성한 사랑의 기원을 통해서 국내외 영화제에 출품하여서 최대한 많은 관객들과 소통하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갤러리를 전시회와 그다음에 영화제 상영을 통해서 제 주변 사람들과 같이 또 소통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커머셜 일을 하면서 틈틈이 새로운 시나리오를 적고 있는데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새로운 단편 영화도 만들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